과일 농사를 짓지 않은 사람은 봄이 되면 저절로 꽃이 피는 줄 압니다. 저도 그랬었고요. 물론 그대로 두어도 비록 탐스러운 꽃은 아니더라도 가지에 몇 개의 꽃은 핍니다. 아무도 관리하지 않은 산에 있는 여러 나무들도 꽃 피고 열매 달리긴 합니다. 문제는 얼마나 많이 또 얼마나 탐스러운가의 문제입니다. 농부는 봄에 올라오는 꽃을 보면 그해 과일 농사 대충 짐작합니다. 꽃도 꽃나름입니다. 지금 여기에 핀 꽃들은 굵어지기는커녕 수정, 결실도 안됩니다. 어찌 아느냐고요? 초창기 우리 사과인데 실제 겪었으니까요. 한 개도 결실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처럼 이렇게 피어야 결실도 잘 되고 또 우량 사과로 발전합니다. 사과는 한 화방의 꽃이 대여섯 개가 피어야 제대로 피는 겁니다. 나중에 결실되어서 그대로 두는 것은 일 번 중심화만 두겠지만 필 때는 이렇게 피어야 합니다. 이건 어느 화방에도 꽃이 서너 개뿐입니다. 이런 것은 비단 사과에만 한정된 얘기가 아닙니다. 어떤 과수나 똑같습니다. 물론 꽃만 탐스럽게 우량하게 핀다고 과일이 무조건 커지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런 꽃이 핀 나무는 온 동네 꿀이 매달려 좋다는 것 다 뿌려도 소용없습니다. 사람의 지능 중 칠십 퍼센트가 아기가 태어날 때 갖고 온 지능이라고 합니다. 식물도 똑같습니다. 봄에 우량한 꽃이 피느냐 불량한 꽃이 피느냐는 그저 나무의 컨디션에 따른 건 아니죠. 열 달 전 이 가지의 꽃눈이 잘 와서 잘 자랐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꽃눈이 뭔가부터 소개를 드리는 것이 맞겠군요. 과수마다 꽃눈이 오는 위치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겠죠. 우선 사과 꽃눈을 살펴봅시다. 이건 왜성 사과나무인데 꽃눈을 살펴봅시다. 지금 원 안에 있는 것이 꽃눈인데 빨간색 원의 꽃눈은 비교적 괜찮은 꽃눈이지만 파란색 원소구 꽃눈은 별로입니다. 그건 나중 기회 있으면 설명드립니다만 이 꽃눈이 우량하면 우량한 꽃 또 과일로 발전합니다. 이건 복숭아 나무인데 사과보다는 꽃눈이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꽃눈이 많습니다. 이 가지의 열매를 두 개 정도만 달고 나머지 꽃은 다 따버려야 하지만 그래도 튼실한 꽃이 피어야 합니다. 이렇게 꽃눈이 많은데 여기 세워진 가지에는 꽃눈이 없군요. 어떤 가지는 있긴 있어도 몇 개 없고 그걸 살아 눈이 충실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꽃눈이 잘 온 가지는 어떤 가지이고 꽃눈이 맺혀지지 않은 가지는 어떤 가지인가요? 답을 말하기 전에 하나만 더 봅시다. 블루베리도 과수 중 꽃눈이 잘 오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구나 죽이지만 않으면 열매 따먹는 것이 블루베리죠. 여기에 달린 꽃눈도 살펴봅시다. 그렇지만 여기에도 꽃눈이 온 가지가 있고 전혀 꽃눈이 없는 가지도 있습니다. 어떤 차이일까요? 꽃눈이 잘 온 빨간색으로 표시한 가지는 가지가 연약하게 보일 만치 가느다랗습니다. 꽃눈이 온 가지 중에 일부는 세워진 가지도 있지만 그 가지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꽃눈이 전혀 없는 파란색으로 표시한 가지는 굵고 튼튼하며 세워진 가지입니다. 여기에 보면 더 확연히 알 수 있네요. 지금 여기 눕혀진 가느다란 가지에는 꽃눈이 잘 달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바로 서 있는 가지는 꽃눈이라고는 없습니다. 대신 가지는 꽃눈이 있는 가지보다는 굵고 튼튼합니다. 이래서 주변 텃밭 농장에 심어진 과수 어쨌건 눕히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점은 비단 농장에서 가꾸는 과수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도로가에 심어져 있는 벚나무도 살펴보고 산에 있는 꽃피는 나무도 살펴보면 다 똑같습니다. 물론 그런 나무들은 농부의 도움 없이 수많은 가지가 나오다 보니 눕혀진 가지도 있고 거기에 꽃눈이 맺힙니다. 어떤 분은 세워진 가지에도 꽃만 잘 피었다라고 말하겠지만 그게 탐스러운 열매로는 절대 가지 않습니다. 바로 탐스럽지 못한 꽃입니다. 가지를 눕힌다고 해서 모든 가지를 눕히는 건 당연히 아니죠. 청소를 하더라도 쓰는 사람도 있고 닦는 사람도 있고 터는 사람도 있는 것처럼 가지 중에도 자라야 하는 가지도 있습니다. 열매 맺을 가지만 눕혀야겠죠. 열매 맺는 가지를 결과지라고 하는데 아무튼 열매 맺는 가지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작년에 올라온 신초가 다음에 열매가 맺힙니다. 이것도 차이가 있습니다. 사과, 배, 복숭아, 자두, 매실 이런 건 지금 설명대로 작년에 나온 가지가 여름에 꽃눈 맺혀서 자라서 다음에 봄에 꽃피고 결실합니다. 반면에 감, 대추, 포도, 무화과, 키 등은 작년에 나온 가지가 봄이 되어 거기서 싹이 나오고 그 싹에서 피고 결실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나온 신초는 결과지 어미가지에 해당하는 결과 모지가 됩니다. 작년에 나온 가지가 바로 결과지는 안 되더라도 그 신초가 바로 세워져서 튼튼하게 자라면 거기에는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나무 중에서 여기에 표시한 것처럼 골격을 이루는 가지는 무조건 자라야 합니다. 그래야 거기에 결과지를 많이 달 수 있고 농부는 그 결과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눕혀야 훌륭한 결과지가 되듯이 세워야 튼튼한 골격가지가 됩니다. 골격가지 중 큰 골격가지일수록 튼튼하게 자라고 그 굵은 줄기를 통하여 양분이 이동되어야 합니다. 세울수록 튼튼하게 잘 자란다면 이 큰 골격가지를 왜 똑바로 세우지 않고 비스듬히 키우는가라고 할 것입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나무를 우산 뒤집은 것처럼 펼쳐 키우는 것은 가운데에 햇빛이 들어와 어떤 가지도 그늘이 지는 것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열매가 달린 가지, 즉 결과지에 달린 잎이 햇빛을 받지 못하면 거기에 달린 과일은 제대로 굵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처럼 가운데를 벌려 햇빛이 고루 들기 위한 모양을 개심형이라고 하는데 반대 방법도 있습니다. 사과나무 같은 것은 가운데 전주대처럼 주관을 세우고 그 사방으로 가지를 배치하는 주관형도 있습니다만 여기서 옆 가지가 길수록 안까지 햇빛이 잘 안 들어가서 요즘은 외성으로 키워 옆 가지가 길게 나가지 않도록 합니다. 자연적 좋은 과일이 열리고 비싼 값으로 팔리죠. 이야기를 처음으로 돌려서 내년에 과일을 달 가지, 즉 지금 난 신초, 내년 되면 결과지가 될 가지는 옆으로 눕혀야겠죠. 각 과수별 꽃눈에서 보듯이 과수마다 눕히는 정도가 다 다릅니다. 사과 같은 경우는 많이 눕혀야 하고 복숭아나 블루베리는 살짝 덜 눕혀도 되지만 어쨌든 굵고 튼튼하게 자라서는 안됩니다. 세워져서 튼튼하게 자란 가지는 꽃눈이 오지 않습니다. 다녀보면 텃밭 과수 심어는 놓았는데 과일 제대로 따먹는 건 못 봤습니다. 같은 텃밭 농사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엄청 참고 영상을 올리는데 보신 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나무는 무조건 자라라고 합니다. 세워져 있는 신초 가지를 눕히면 가지는 잘 크지도 잘 굵지도 않습니다. 이 가지는 무럭무럭 자라려고 하다가 위기를 맞은 겁니다. 이제는 자람보다는 자손 번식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바로 꽃눈을 다는 거죠. 이게 나무, 아니 식물의 본능이고 과학적 원리입니다. 아래의 그림처럼 신초가 어디에서 올라오든 B나 D의 가지를 A나 C의 가지와 크기를 맞추려면 눕히면 됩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지를 만들려면 결과지가 될 신초를 눕히면 길이도 굵기도 작아지며 거기에 꽃눈이 오는 겁니다. 왜 그러냐? 나무는 세워질수록 그 가지의 양분 흐름이 많아집니다.
차나 사람은 오르막을 오르는데 어려움을 느끼지만 나무는 세워질수록 양분 흐름이 더 좋아집니다. 여기에서 유의할 점은 오, 유월에 올라오는 모든 신초를 눕혀서 결과지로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 청소를 해도 모두 빗자루를 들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얘기하듯 어떤 가지는 자라서 뼈대를 이루어야 하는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목적도 있습니다. 세우던 신초도 있어야 나무에 넘치는 양분을 소모할 수 있습니다. 젊은이의 넘치는 힘을 분출하기 위해 운동을 하는 것과 같다고나 할까요? 앞에서 보았던 이 사진, 파란색 소구 꽃눈은 별로라고 얘기하였습니다. 한번 확대해 살펴볼까요? 신초가 잘 눕혀져 꽃눈이 오려고 하는데 반발하고 다시 자란 모양입니다. 여기는 딱 하나이지만 흡수한 양분은 많은데 그 양분을 소비할 데가 없으면 나무는 다시 자라려고 합니다. 이럴 염려가 있을 때는 힘을 소모할 곳을 두어야 합니다. 그 역할이 끝나면 제거합니다. 이만큼 과수 농사를 짓는 데는 조절해야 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만 하나하나 익혀가는 것이 바로 재미라 할 수 있겠죠. 어떤 신초를 눕혀서 결과지로 만들어야 하나, 아무 가지나 붙잡고 결과지가 되라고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원가지 옆구리에서 나오는 측지를 결과지로 만들어야 합니다. 등에 난 가지는 선천적으로 힘차게 자랄 가지입니다. 이걸 억지로 눕히면 다시 반발하거나 그렇지 않아도 좋은 결과지가 안됩니다. 반대로 아래에 난 가지는 너무 약하게 자랍니다. 과일이 열려도 굵지를 않습니다. 정리하면 열매 달릴 결과지는 눕혀야 합니다. 그 눕히는 정도는 과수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눕히더라도 신초를 눕혀야 합니다. 그 신초 중에서도 옆구리에서 나온 신초를 눕혀야 좋은 결과지가 됩니다.